네, 이번 영상은 무료부고문자 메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부고 문자는 여기 지금 무료 결혼 문자도 있는데요. 그와 마찬가지로 저희 회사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문자이고요. 일반적인 문자는 아니고 부고, 그러니까 회원의 가정사에 부고가 있으신 경우에 이를 전체 회원들한테 알리실 때 사용하실 수 있는 이 문자를 저희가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무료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건당 1000명까지만 발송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문자 하단에 당사의 광고가 첨부가 되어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문자를 보내시는 방법은 먼저 발송 대상을 선택을 해 주셔야 되고요. 부고 문자 작성하기 버튼을 통해서 내용 입력하신 후에 발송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송 대상 선택은 기본 검색, 여기에 이름, 아이디, 연락처 등으로 해서 검색을 해주시면 되고, 띄어쓰기 또는 컴마로 여러 명을 한꺼번에 같이 검색을 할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상세 검색이 필요하다 하시는 경우에는 상세 검색 누르셔서 뭐 기수라든지 혹은 뭐 그룹별로 해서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검색을 하셔서 하단에 검색된 회원이 나오시면 이 검색된 회원 전체한테 보내실지 아니면 이 중에서도 체크를 해서 체크한 회원만 발송을 하실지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다 선택을 하신 경우에는 오른쪽에 부고문자 작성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부고문자 작성하기 버튼 눌러보게 되면 이렇게 내용을 입력하실 수 있는 창이 나오는데요. 상단에 보시면 대상은 1000명 이하로만 가능하고 같은 내용은 1회만 무료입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 한번 내용을 입력하셔서 발송을 하시게 되면 그 다음에 같은 내용으로는 발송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 건당 1000명한테만 1회로 이제 무료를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대상이 3명, 몇 명인지 나오게 되고요. 보내는 사람 해서 여기 번호가, 발신번호가 나오게 되는데, 이 번호는 지금 현재 로그인하신 계정에 회원정보에 있는 번호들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번호를 하나 선택을 해서 보내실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제목 땡땡땡 누구 회원에 무슨 무슨 부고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단체명은 그대로 홈페이지 단체명이 나오게 되고요. 상주, 고인, 발인일, 빈소, 연락처 등등 정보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적은 정보가 오른쪽에 보시면 저희가 예시로 나가는 문구를 이미지로 해서 여기 첨부를 해드렸는데 어떻게 내용이 들어가는지를 확인을 해주시면 되고요. 다 작성을 하신 경우에 이제 확인 버튼 눌러서 발송을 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다이아몬드 flag에 근종이나 축하기를 보관을 하신 경우에 여기 체크를 하시면 별도로 요청하실 필요 없이 바로 다이아몬드 flag에 접속이 되니까 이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혹시 근종이나 축하기가 없으시더라도 근조 화환을 이용하고 싶다 하시는 경우에는 여기 체크를 해주시면 다이아몬드 flag에 바로 접수가 되고 연락을 드릴 겁니다. 상조용품 있으신 경우에는 여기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배송 관련된 내용이 필요하시면 여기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최종적으로 문자가 발송됩니다.
이상으로 무료부고문자 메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